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샤페론입니다. 여러분들, 오늘 11월 1일, 토요일입니다. 제가 이제 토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영상을 촬영하는 건 진짜 중요한 정보가 나왔어요. 이거 절대 끝난 거 아니고요. 여기서 진짜 몇 배는 폭등할 수 있는 강력한 개별 오제가 지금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가지고 온 정보 확인 안 해보시면 진짜 큰일 나거든요. 제가 여러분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자료를 제가 100% 무료로 전부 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받아보시고 결정하셔도 절대 늦지 않아요. 자, 이 자료는 여기 보여드리는 제 개인 핸드폰 번호로 010-2199-737번 1 샤페. 샤페라고 두 글자 문자를 보내주시면 해당 정보 내용은 100% 여러분들께 제가 무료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보 여러분들 100% 무료니까요. 정말 꼭 한번 확인을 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정말 너무너무 중요하거든요, 이게. 이제 주주님들은 이 내용 모르시면 진짜 큰일 납니다. 정말로 진짜 큰일나요. 정말로 반드시 꼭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제가 이제 말씀드린 개별로 제가 들어왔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서 어떤 분들은 매수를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 거고, 아 추가 매수해야 되나? 아니면은 매도? 아, 팔고 나가야 되나? 사야 돼, 말아야 돼? 그죠? 고민하시는 분도 있죠. 이러한 중대한 결정을 하기 이전에 제가 자료를 공유를 드릴 거니까 받아보시고 판단해도 늦지는 않는다라는 겁니다. 맞죠? 그죠? 받아보고 판단해도 여러분 늦지는 않아요. 이렇게 지금 개별 호재, 초대형 호재가 나와 있는데 주가가 몇 배는 상승할 수 있는 내용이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 내용을 확인 안 하시고 여기서 섣부르게 판단해요? 아, 이거만큼 진짜 대참사는 없죠? 제가 여러분들한테 선물을 드린다라는 마음으로 한분한분다 공유를 드릴 겁니다. 꼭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진짜 너무너무 중요한 내용이죠. 지금 이 개별호재 초대형 호재 때문에 사실상 여의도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아는 사람들끼리 막 축하하고 난리가 아니에요. 근데 여러분들은 모르셔서 섣부르게 이렇게 행동했다가 나중에 주가 막 오르가면 고 그거야말로 대참사 아닙니까? 그렇죠. 중요한 결정을 내리기 이전에 제가 정보를 무료로 다 공유 드릴 거니까 꼭 받아보시고. 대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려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쵸? 정보는 제가 100% 무료로 공유 드릴 거니까요. 굉장히 중요하니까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랄게요. 자, 010-2199-7372번 차페차라고 문자 남겨 주시면 해당 정보 내용은 제가 100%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정말 큰 선물 하나 딱 추가로 드리고 영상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자, 지금, 어, 로봇 시장이 굉장히 강력하죠. 지금 대통령이 찍었다, 뭐 KBA, KB 운용 AI 로봇 ETF 순자산. 3개월 만에 2배로 올랐고, 석달 만에 2배로 증가했습니다. 지금 로봇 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전망이 좋죠. 네, 우리나라 대통령까지도 지금 밀어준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지금 이 로봇 산업이 굉장히 커지거든요? 근데, 아직도 우리가 모르는 가치주, 정말 산업 확장도 넓혀가고 있고, 주가가 한만 원에서 못해도 20만 원은 갈수 있는 정말 강력한 그런 기업이 하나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딱 하나만 찍어서 바로 공개하려고 합니다. 자, 이런 것들 봐보세요. 어, 요거는 이제 에코프로죠? 2차 전지 관련주인데, 재료랑 이제 시대. 이때도, 어, 되게 2차 전지주가 각광을 받았잖아요? 3000% 상승하고, 500% 상승하고, 1000% 상승하고, 이렇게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뭐죠? 정보. 그리고, 재료입니다. 그리고 바로, 시황이겠죠? 이 모든 삼박자가 맞춰준다면, 요런듯이 주가가 엄청나게 폭등하는 이런 현상들, 여러분들 경험해보신 적 있을 거예요. 바로 저는 차기주자로서, 바로 로봇 관련주들이 이러한 모습을 볼 거라고 확신을 하고 있습니다. 자, 관련 종목 차트입니다. 자, 지금 거래량과 거래대금 꾸준히 터져주면서 아주 아름답게 매집하는 이 구간 바로 확인이 되시죠? 정말 이 우리나라 국내 주식시장 이 정부에서까지 밀어주게 되면은 어디까지 주가가 날아갈지도 모르겠어요. 저도 정말 궁금한데 제가 이 종목 같은 경우 진짜 여러분들에게 바로 알려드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하게 됐습니다. 자, 지금 국내 로봇 기업 또한 상반기 실적, 매출, 수익성 모두 빨간불이며, 그리고 미국도 마찬가지죠. 미국의 로봇 산업인 슈머노이드 로봇 시장이 2029년까지 연평균 무려 45.7%로 빠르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전체 로보틱스 시장도 2030년까지 무려 800억 달러의 규모로 확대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죠. 테슬라, 보스턴 다이내믹스 등 세계적인 로봇 기업들이 존재하면서 자동차 산업을 중심으로 로봇 자동화가 자동 집중되는 그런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정부와 시너지를 효과를 내면서 로봇 기업의 성장이 뚜렷한 가운데 과연 우리나라 국내 주식 중에 큰 상승을 일궈해큰 수익성을 가지고 올 종목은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들께 정말 자신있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2025년 대박 종목이라는 말씀을 또 드리고 싶고, 어 제가 이 정보는 여러분들께 무료로 고마움의 표시로 무료로 공유를 드릴 겁니다. 정말 나는 받아보고 싶다, 정말 큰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버, 제 번호 0 1 0 2 1 9 7 3 7 2번 로봇입니다. 로봇이라고 두 글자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정말 오랜 기간 봐왔던 기업 방문까지 하고 리포트까지 쓰고 했던 그. 제 보물 같은 이 정보를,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바로 공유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지금입니다. 참여하시는 방법 전혀 어렵지 않아요. 자, 010-2199-7372번 제 개인 핸드폰 번호 로봇이라고 딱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정말 가치주로 가져갈 수가 있고 큰 수익이 날 수가 있는 여러분 은행 적금보다 훨씬 더큰 수익을 가져올 수 있는 이 종목을 바로 여러분들께 무료로 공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010-2하나 997312번 로봇 두 글자 문자 보내 주시면 이 관련된 종목 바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